안녕하세요, 명구입니다. 2점 차로 벌려놨던 경기에서 후반전에만 2점을 주면서 무승부를 거두게 됐습니다. 어쩌다 무승부를 거두게 됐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라인업부터 보겠습니다. 살리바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빠지게 되면서 센터백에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마갈량이스의 파트너로 키비오르가 아닌 팀버가 출전했고, 팀버가 있었던 우측 풀백으로는 파티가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파티가 풀백으로 가면서 메리노가 라이스, 외데고르와 함께 중원을 구성했습니다. 윙은 우측에 마르티넬리, 좌측에 트로사르가 출전하면서 스털링은 벤치를 지켰습니다. 토미야스, 화이트, 칼라피오리는 훈련에 복귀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사카를 제외하면 모두 문제였던 윙 포지션에 트로사르와 마르티넬리가 활약했습니다. 첫 번째 득점은 스켈리와 메리노를 기점으로 트로사르가 사이드에서 돌파를 성공하고 올린 크로스를 마르티넬리가 잘라 들어오는 움직임으로 잘 받아먹었습니다. 두 번째 득점은 마갈량이스를 기점으로 트로사르가 또다시 돌파에 성공하고 크로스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베르츠가 올라온 공을 잘라먹으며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외에도 트로사르의 경기력도 간만에 나쁘지 않았고 마르티넬리도 공격적인 움직임이 위협적이었습니다. 시즌 초반만큼 세트피스가 위협적이지 못해서 그런 건지 새로운 세트피스를 들고 나온 조보 코치입니다. 기존 타겟인 마갈량이스와 저번 시즌 유럽 경합 1위인 메리노가 메인 타겟이고, 트로사르와 외데고르는 세컨볼을 노리기 위해서 박스 가장자리 쪽에서 대기합니다. 팀버, 파티, 마르티넬리는 먼 쪽에서 대기하다가 팀버와 파티는 중앙, 마르티넬리는 far post 쪽으로 가고 하베르츠는 골키퍼의 시야방해를 위해 상대 수비수를 골키퍼 쪽으로 끌어들입니다. 라이스의 정확하고 빠른 킥으로 far post를 노리고 마갈량이스와 메리노를 둘 다 far post로 보내면서 경합에서 이길 확률을 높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변화를 준다면 상대하기 어려워져 좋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 풀백으로 출전하면서 또다시 문제가 됐습니다. 체력적인 문제인 건지 집중력 문제인 건지 6번 풀백 상관없이 후반만 되면 경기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전반 초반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30분쯤 스로인 상황에서 마갈량이스가 생각보다 가까웠다고 생각한 건지 후방으로 던져 와킨스에게 기회를 줘버렸습니다.
실점 상황에서도 빌라가 좌측으로 벌렸을 때 파티가 세 발 정도는 더 붙어줘야 했지만 너무 느슨하게 막으면서 크로스를 편하게 올려버립니다. 이후에는 공이 막기 힘든 위치로 떨어지면서 실점했습니다. 두 번째 실점 상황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스톤 빌라의 프리킥 상황에서 메리노가 잘 걷어내고 반대편에서 크로스가 올라옵니다. 분명 크로스가 올라올 때까지만 해도 파티가 잘 막고 있었는데 결국엔 놓쳐버리면서 실점했습니다. 이럴 때 토미야스가 있었으면 문제없는 건데 이번 시즌 5분 뛰고 복귀 소식조차 제대로 들리질 않고 있어 수술했던 화이트가 복귀하는 게 더 빨라 보입니다. 전반에 잘 막아낸 한 번의 선방을 제외하고는 큰 역할이 없었고 두 골 모두 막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우측 풀백에서 또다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으며 와킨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디뉴의 크로스를 막지 못했습니다. 실수가 많았습니다. 살리바의 자리를 대신하여 수비의 중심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약스 시절 익숙했던 센터백에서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지만 팀버가 풀백으로 뛸 수 없었다는 게 아쉬웠습니다. 변화된 수비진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습니다. 상대의 공격을 여러 차례 차단하며 수비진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매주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강한 피지컬과 기술을 보여줬습니다. 피지컬이 좋은 모건 로저스를 상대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8번 역할을 맡다가 6번 역할로 복귀했습니다. 경기 내내 존재감을 발휘하며 적극적으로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팀 주장으로서 영향력이 부족했습니다. 크로스가 부정확했고 팀 공격을 이끌기엔 부족했습니다. 선제골에 기점이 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기 막판 골이 취소되고 골대를 맞는 불운을 겪었습니다. 계속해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줬고 트로사르의 크로스를 잘 받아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특히 전반전이 매우 좋았습니다. 공을 다루는 데에 어려움을 겪었으나 트로사르의 크로스를 발리슛으로 연결하여 골을 넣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상대 수비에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두 골을 모두 어시스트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골을 넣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경기 내내 뛰어난 패스를 선보이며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투입 후 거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의 베스트는 라이스, worst는 파티입니다.
저번 시즌과 승점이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하지만 우승 경쟁을 끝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후반기에 좋은 경기력과 성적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대로면 당연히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경기는 챔피언스리그 홈에서 디나모 자그레브를 상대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